에서 빛이 난다. 많은 극찬을 받았던 이 목소리의 주인공 테리우스의 정체를 여러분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자 무대 뒤쪽으로 와주시고요. 자 이제 테리우스는 가면을 벗고 얼굴을 보여주세요. 마운 속에 박제가 되는 소리예요. 목소리가 너무 잘 생겨서 성대도 빛이 나는 것 같아요. 강단니의70% 확신해 지금. 70%. 네. 아이돌분 이신 건 맞을 것 같아요. 음... 백고동 소리야. 백고동 아, 소리였어. 아, 이거 ACT 치는 것 같습니다. 얼굴을 보여주세요. 선택한 아이들 워너원의 <laughs> 황민현 씨입니다. 워너원, 워너원, 왜 가면 뭐 선데 빛나네 자, 시청자분들께 정식으로 인사하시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워너원 황민현입니다.